거리도 중요하지만 정확도가 너무 중요한 홀이죠.
방신실 선수의 티샷.
아, 왼쪽 벙커.
아하.
눈이 나빠가지고 날아가는 것만 보이고 떨어지는 건 안 보이네.
지금 이 홀도 근데 방신실 선수 대단한 게 그 왼쪽 벙커 초입까지 233m 가까워요.
네. 네.
지금
좀 신경이 쓰이겠는데요.
남은 거리가 그래도 많지 않기 때문에.
네. 아하. 자, 일단 빠져나왔고요.
네, 소리는 깨끗했거든요. 잘 쳤습니다.
<laughs> 와. <laughs>
네.
자, 어려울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잘했습니다.
네.
참 티샷이 멀리 간다.
에서 실수가 나왔지만 너무 멋진 벙커샷이었죠.
네.
좋은 버디 기회입니다. 오르막 퍼트고요. 떨어집니다.
들어가네요. 네, 나이스 버디.
네.
이렇게 버디가 또 나오네요. <laughs> 자, 연속 버디 기록하는 방신실. 갑자기 또 올라오고 있죠. 선두와 4타차가 됐습니다.
7번 아이언. 16번 홀의 그린이 가로로 굉장히 길게 만들어져 있어요. 오, 뒤에 네, 마운드를 아주 잘 활용했습니다.
오, 내려오네요. 와.
또 한 번의 버디 기회예요.
네.
좋습니다.
자, 3홀 연속 버디 노리고 있습니다. 들어가요.
떨어집니다.
방신실. 와, <laughs> 흐름을 또 제대로 탔는데요.
또 이렇게 되면 탑10 진입이죠.
네. 자, 두 홀이 남아있고 선두와 3타차.